약사님, 이거 아무래도
변질됐네요. 언제 처방받으셨어요?
3달 전에요. 병원이 멀어서 이번에 4달치를 처방받았어요.
장기 처방약은 습기나 열, 빛 등에 의해 변질되기 쉬워요.
에휴, 어차피 약도 매번 똑같은데 약사님이 그냥 미리 처방전 등록해두시고 저 올 때마다 나눠서 주시면 안 돼요?
아직까지는 그런 제도가.
그래서 대한약사회에서 제안합니다. 장기 처방으로 인해 의약품 수급이 불안정해지고 이렇게 약의 안정성도 떨어지고 버려지는 약품의 처리 비용도 엄청난 거 아시나요?
내 건강보험비!
장기 처방 분할 조제 도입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요?
그게 뭐예요?
그게 뭐예요?
장기 처방된 약에 대해 총 조제량을 나눠서 조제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병원에서 세 달치 약을 처방받고 약국에서 우선 한 달치를 받아간 다음 한 달 후 약국에서 이어서 받아갈 수 있는 거죠.
처방전 재사용제랑 비슷하네요.
맞아요. 결국 처방약 변질 우려는 다운, 약효는 up. 안 맞는 약을 먹게 될 때 환자의 약값 다운, 건강보험 재정도 세이브, 품절약 수급 안정화까지.
우와.
장기 처방 분할 조제 여러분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